당장 나가. 이제 더는 못 참아.
고모, 제발, 이 시간에 어디로 가란 거예요?
그건 내 문제야. 내가 우리 화병을 깨뜨린 것처럼 내 인생도 내가 책임져.
죄송해요. 실수였어요. 한 번만 더 기회를.
기회? 너한테 준 기회가 벌써 몇 번째야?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밖은 너무 춥고.
그래도 내가 있는 이 집보다는 덜 차가울 거야. 이제 나한테 연락하지 마. 넌 이제 내 조카가 아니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민수입니다. 오늘 저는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꾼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은 레스토랑 오너가 된 한 노숙 청소년의 이야기. 제 이야기입니다. 삼 년 전 저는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죠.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가끔은 반항도 하고 투정도 부렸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었는지. 어느 겨울날 밤 그 전화를 받았습니다. 부모님이 교통사고를 당하셨다고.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아침에 저는 고아가 되었습니다. 고모가 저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지.
라며 저를 반겨주시던 고모의 모습이 아직도 선합니다. 하지만 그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 달, 고작 한 달 만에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고모의 눈빛이, 말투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먹여주고 재워줬으면 된 거 아니야?
라는 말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점점 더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러다 그날 실수로 고모의 화병을 깨뜨렸습니다. 그것이 기폭제가 되어 저는 한겨울 추위 속으로 쫓겨났습니다. 열여덟 배 겨울밤은 생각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서울역. 그곳이 제가 찾아간 첫 번째 피난처였습니다. 지하철역은 적어도 바람은 피할 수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처음 며칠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칼날처럼 따가웠고 배고픔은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진정한 따뜻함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김선숙 할머니의 떡볶이 트럭을 통해서였죠. 허기진 배를 붙잡고 트럭 앞을 서성이던 저에게 할머니는 먼저 말을 걸어주셨습니다.
얘야, 배고프면 말이라도 하고 와야지. 여기 앉아서 먹어.
할머니의 그 말씀이 제 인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따뜻한 떡볶이 한 그릇. 그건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제게는 새로운 희망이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뭐라도 도와드릴게요.
떡볶이를 다 먹고 저는 용기를 내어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는 잠시 저를 바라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내일부터 와서 도와주렴.
저는 할머니의 트럭에서 허드렛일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설거지, 재료 다듬기, 청소. 작은 일들이었지만 그 속에서 저는 제가 쓸모 있는 사람이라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는 제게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민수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해. 중요한 건 그 실수에서 배우는 거야.
점점 저는 떡볶이 만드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어머니가 생전에 요리하실 때 곁에서 도왔던 경험이 도움이 되었죠. 새로운 레시피를 제안했을 때 할머니는 기뻐하시며 제 의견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민수야, 넌 정말 똑똑한 아이구나. 이렇게 양념을 조절하면 더 맛있어질 것 같아.
그렇게 저는 조금씩 자신감을 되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대형 프랜차이즈가 우리 가게 바로 옆에 들어선 거죠. 양복 입은 남자가 찾아와 우리를 비웃듯 말했습니다.
이런 작은 트럭이 우리랑 경쟁이 될 것 같아요. 그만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이제 이런 구식 장사는 안 통해요.
할머니는 처음으로 힘없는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민수야, 어쩌면 저 사람 말이 맞을지도 몰라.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곳은 제 마지막 희망이었으니까요.
할머니, 우리가 가진 게 뭔지 아세요? 진심이에요. 이건 프랜차이즈가 절대 따라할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어머니에게 배웠던 비법을 응용해서 새로운 양념을 만들었습니다. 매콤달콤한 맛에 약간의 감칠맛을 더했죠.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는 여전했고 손님들은 그 진심을 알아봐 주셨습니다.
이런 맛은 프랜차이즈에선 절대 못 만들어요. 여기엔 마음이 담겨 있잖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서민의 맛이지.
점점 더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프랜차이즈의 화려한 마케팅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우리의 진심을 선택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방송 피디가 우리 트럭을 찾아왔습니다. 서울역의 작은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야기를 방송에 내보내고 싶다고 했죠. 방송이 나간 후 우리 트럭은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지금 저희는 작은 레스토랑을 하나 열었습니다. 선숙이네라는 이름으로요. 여전히 할머니의 떡볶이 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저처럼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거죠. 얼마 전 저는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고모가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으셨다는 거였죠.
망설임 끝에 저는 고모를 찾아갔습니다. 작은 원룸에서 홀로 지내시는 고모의 모습은 제가 기억하는 그 당당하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민수야, 미안해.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저는 고모를 안아드렸습니다. 이제는 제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니까요.
고모, 이제 제가 고모님을 도와드릴게요. 우리 레스토랑에서 일하시면 어떠세요?
고모는 그날 많이 우셨습니다. 저도 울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눈물이었죠. 지금 고모는 저희 레스토랑에서 캐셔로 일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이제는 손님들과도 친숙해지셨습니다. 가끔 과거를 이야기하실 때면 아직도 미안해하시지만 저는 이제 그 과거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 거라고 생각합니다. 할머니는 이제 레스토랑 운영은 저희에게 맡기시고 가끔 들르셔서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시곤 합니다. 여전히 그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으셨죠.
민수야, 넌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이야. 네가 있어서 나는 마지막까지 행복할 수 있었어.
할머니의 이 말씀은 제 가슴 속에 영원히 새겨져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레스토랑은 이제 작은 체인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초심을 잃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각 매장에서는 반드시 어려운 청소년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때로는 우리를 너무 쉽게 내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따뜻한 손길은 있습니다. 제가 그랬듯이 여러분도 그 따뜻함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도 서울역 한켠에는 할머니의 떡볶이 트럭이 있습니다. 우리의 시작점이자 희망의 상징으로요. 매일 밤 그곳에서는 누군가의 인생이 바뀌고 있을지도 모르죠. 사람들은 가끔 묻습니다. 민수 씨는 왜 그렇게 열심히 사세요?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을 돌려주고 싶어서요. 그게 제가 살아있는 이유니까요. 앞으로도 저는 계속해서 이 따뜻함을 전하고 싶습니다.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제가 선숙 할머니에게 배운 가장 큰 가르침이니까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전환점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하는 순간이 있으시길. 그리고 그 희망이 여러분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저는 민수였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의 길에도 따뜻한 빛이 함께하길 바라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손을 내밀어 주세요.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다시 한번 받은 은혜를 갚는 길이니까요. 여러분, 저는 단순히 노숙 청소년에서 레스토랑 오너가 된 것이 아닙니다. 저는 한 사람이 건넨 따뜻한 손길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몸소 경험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 길 위에서, 좁은 원룸에서, 혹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요. 저는 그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세상은 차갑지만 그 안에는 분명 따뜻한 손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그런 손길을 건넬 수 있을 겁니다. 그 손길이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전하는 희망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